안녕하세요. 심은영입니다. 이 자리에 육 년 전에 왔었던 것 같고요. 다섯 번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 너무 감동적이었고요. 또 여기서 같이 노래하면서 진짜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것이 그냥 일상생활이라고 생각했는데 전쟁 속에서 지켜지는 평화였기에 우리 여성의 하나하나의 소중함을 더 절실하게 깨닫는 기회였습니다. 그리고 여성들의 힘이 이렇게 육 년을 지나오는 동안에 이렇게 발전하는 모습이 너무 감동적이었고, 진짜 세계적으로 움직일 수 있고 우리가 국제적인 활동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 진짜 새롭고 더 크게 느껴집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